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어제 오늘 이렇게 미세먼지가 엄청납니다. 아, 이제 기온이 조금 어, 올라가서 아, 사람도 활동하기 편하고 또 다육이 키우기 훨씬 수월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laughs> 있는데 어, 이제 기온이 또 조금 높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미세먼지가 아, 굉장하고 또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봄에 황사가 또 오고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추운 날만 어, 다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또 따뜻해진다고 다 좋아할 수도 없고 <laughs> 어, 날씨가 그렇습니다. 아, 자, 일장일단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이 자연의 법칙도. 이제 요즘에 이렇게 베란다를 나오면은 아, 하엽 떼주느라고 굉장히 바쁘고 얘도 엊그저께 이렇게 다 떼줬는데 또 이렇게 이제 또 하엽이 지고 음, 아직까지는 떼면은 조금 그러겠어요. 좀 더 말려야겠습니다. 아, 이제 어, 요즘에 이렇게 베란다 나와서 어, 유심히 보고 있으면은 꽃대 자를라 하엽 뗄라 아, 손이 굉장히 바빠집니다. 사실은 이제 저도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베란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찍다가 중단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먼저 손대고 싶고 이렇게 정리해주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답니다. 그래서 찍다가도 그만두는 날도 있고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지저분하게 막 있는 애들 얼른 얼른 정리를 해줘야지 속이 시원하거든요. 아, 이제 이렇게 또 쳐다보면서 햇살이 이렇게 살짝 들어오는데 오늘 이제 해가 들어왔다가 또 구름이 나왔다가 약간 그런 날씨입니다. 대전은. 아, 요거는 이제 지난번 그 초겨울에 냉해 입어서 얼었던 그 살구미 임금이잖아요. 아, 이제 이쪽 가쪽으로 새카맣게 잎장이 그렇게 다, 음, 물 먹고, 물 먹은 것처럼 까맣게 그렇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 다 이렇게 떨어지고 나니까 조금 깨끗해졌습니다. 얼굴이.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어, 가지 않고 어, 냉해 이겨내고 이렇게 또 제 곁에 있어주니까 고맙죠. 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약간 고목처럼 음, 사랑스러운 요 이제 미니벨금. 아, 제가 또 이쁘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이제 백봉들도 백봉이 추위에 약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어, 백봉을 오래 키우면서 딱히 뭐 추위에 약하구나 이런 느낌은 못 받았는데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작년 겨울에 제가 또 새롭게 머릿속에 접수를 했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블랙사바스 또 분칠을 요즘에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햇살 보면서. 음. 아, 요런 이제 분바른 애들 또 겨울에 더 예뻐지잖아요. 아, 얘는 <laughs> 아, 요 키다리 석연화. 어, 작년에도 뭐가 안 좋은가 싶어가지고 뿌리를 또 커-, 어, 커팅을 해보고 파보고 했는데도 별, 어, 효과가 없는 그러네요. 물을 줘도 반응이 없고 살아있기는 하는데 보기가 참 안쓰러운 그런 애입니다. 아, 자, 요거는 또 이제 그거잖아요. 예, 뭐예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흔하디 흔한 그런 앤데. 아, 이제, 어, 영상이나 또, 어, 다른 분들, 어, 그런 이야기 들어보면은 요즘에 이제 그 방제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음, 이제 보통은 분갈이를 마치고 분갈이 마친 후에 조금 텀을 주고서 이렇게 방제를 하면 좋다고 그렇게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분갈이 하면서, 어, 뿌리에 상처가, 상처를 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바로, 어, 바로 방제를 하다 보면 약간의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제 들었습니다. 저는, 저는 이제 그렇게 대대적으로 방제를 안 하고 키우기 때문에 제가 경험은 해보지 않았지만, 네, 다른 분 영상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렇게 바로 분갈이 후에 바로 약제를, 어, 이제 분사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하시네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이렇게 미리 방제를 안 하고 키우거든요, 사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대놓고 그런 얘기는 못 해봤어요, 사실. 왜냐하면, 어, 사람들마다 다 환경이 다르고 또, 음, 또 이제 베란다에서는 대부분 이제, 어, 어, 구독자님들 이야기 하실 때 보면은 한 반반 정도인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약을, 약을, 어, 방제를 하고 키우신다는 분도 계시고, 베란다니까 그냥 키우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오랫동안 키우면서 방제를 미리 하고 키운 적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laughs> 대놓고, 근데 이제, 아, 저는 방, 어, 미리 이렇게 방제 안 하고 키워요, 이런 말씀 드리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어, 그러면 또 그러실 거 아니에요. 아우, 효니님은 이제 다육이를 대충 키우시나 봐요. <laughs> 어, 아니, 그건 농담이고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키워도 괜찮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제, 어, 그렇게 키워왔어요, 이때까지. 이제 보통 이렇게 깍지가 보이든지 이렇게 하면은 흔히 뭐 하는 민간요법 있잖아요. 그 많이들 하시는 퐁퐁, 퐁퐁 희석액으로 이렇게 세척해주고, 네, 말려서 심는 거. 저는 그렇게 해서 오래 키웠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는 목초액, 어, 목초액을 이제 희석해서 조금 이제 물 줄 때 이렇게 챙겨주고 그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딱 이제 한번 이렇게 대대적으로 이제 충제를 한번 친 적이 있는데, 작년 여름에 엄청 힘들었었잖아요, 진짜. 근데 이제 아주 뭐 심하게는 아닌데 어, 그 다른 해보다는 작년에 깍지가 조금 보였었어요, 여름에. 그래서 이제 작년 어, 그때 어, 여름에 <laughs> 어, 이제 한번 약을 사다가 이렇게 분사를 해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에 또 거리에 있는 애들 겨울, 초겨울에 들이면서 그때도 한번 이제 약을 해주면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 하시던데, 제가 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 약, 어, 처리를 못하고 그냥 다 들여줬습니다. 이게 베란다 공간이 이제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대끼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어, 치면 좋다는 건 머릿속에 있는데도 선뜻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제 해마다 이렇게 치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될 텐데, 처음으로 약을 치고 나니까 이게 이제 버릇이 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좀 망설여져 가지고 작년 가을, 어, 겨울, 어, 겨울에 이제 거리 애들 드릴 때 그냥 약을 안 치고 이렇게 다 들여놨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 이제 또 여러 영상에서 보고 하다 보니까 미리 방제를 해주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초보 다육맘님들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런 질문도 꽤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보면 이제 베란다에서 어느 정도 키우는데 어, 이거 약을 꼭 해, 해줘야 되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글쎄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키워보면서는 어, 이제 몰라요. 또 <laughs> 사람마다 다르고 집집마다 또 환경이 다르지만 어느 정도 통풍이 잘 되는 그런 베란다 같으면, 예, 굳이 뭐 한 백오십 개 정도 키우는, 네, 백오십 개, 이백 개 정도 키우는 그런 이제 다육맘님들께서는 이제 바람 잘 통하고 그러면 굳이 뭐 꼭 쳐줘야 하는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이제 혹시라도 충이 생겨서 균이 생겨서 내가 감당할 수 있고 처치할 수 있을 만큼의, 예, 그 정도라고 이제 여겨지시면, 예, 그대로 그냥 키우셔도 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게, 어, <laughs> 어, 이제 사람마다 또 생각하는 게 다르고, 예, 이제 또 누구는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방제 안 하고 키운다더라 그러면서도 이제 그걸 꼭 나한테 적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 참고로 이제 저희 집은 이렇게 약간 이제 외곽에 있습니다. 외곽에 있고 조금 이제 옆에 야산도 있고 또 아파트가 서로 동간이 조금 넓고 그런 이제 약간 옛날 아파트예요. 오래된. 그래서 이제 좀 통풍에 굉장히 유리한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이제 베란다가. 그래서 제가 조금 믿거니 하고, 예, 믿거니 하고 이렇게 이제 약을 치지 않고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제가 조금 신경을 써서 약을 조금 쳐볼 생각입니다. 어, 그 친환경 약재로 이렇게. 왜냐하면 이제 제가 지난번에 그 꽁돈 백만 원이 있었잖아요. 그걸로 이제 다육이들을 꽤 많이 데려왔습니다. 어, 이제 우리 집에서만 키우던 애들 같은 경우는 제가 잘 알고 있지만은 그렇게 새로운 다육이들이 또, 어, 안 좋은, 어, 그런 충을 몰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겸사겸사 한번, 네, 이렇게, 어, 방제약을 약하게 해줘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안방 베란다 앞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렇게 쭉 놔둔 애들 있잖아요. <laughs> 요거는 어제하고 그제 밤에 이틀 동안 이렇게 분갈이한 애들이에요. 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제 하룻밤에 보통, 어, 대여섯 개씩 밖에 못합니다. 허리가 아파요. 아, 그래서 이렇게, 음, 분갈이를 했고요. 예, 얘는 에스피예요. 이름 없는 애인데, 어, 이름 없지만은 또 이렇게 물듬이 살짝씩 들어오고, 어, 있는 애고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한 오 년 전에, 음, 그때 제가 창에 관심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농장 사장님이 어, 앞으로는 조금 창이 유행할 거니까 창, 창에 조금 관심을 가져보라고 그렇게 권유하셔가지고 요거 이제 바로 수입 들어온 애, 뿌리 없는 애를 데려와서 제가 이제 한 오 년 키운 애거든요. 요렇게 포스가 아주, 와우, 많이 컸습니다. 음, 그리고 얘는 블루진 마리아 금이에요. 약간 이렇게 입장이 트위스트가 되면서 이렇게 변이가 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금발은 그렇게 선명하지 않지만 여기 이제 아래쪽에 자구가 나오는데 자구는 또 금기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얘는, 얘는 에스피라고 이렇게, 아, 요 입장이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조금 이제 샤워기로 며칠 있다가 샤워기로 조금 씻어줘야겠어요. 얘는 에스피로 왔어요. 에스피로 왔는데, 어, 살짝 블루진하고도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워낙 비슷한 애들이 많아서, 어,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희성은, 음, 희성은 이렇게 분갈이를 새로 화분을 바꿔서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해줬고요. 어, 희성이 굉장히 깨끗했었는데 요거 잠깐 방심하면 이렇게 조금 지저분해져요, 목대가. 그래서 이제 지저분한 거 다 따내고 이렇게 다시 분갈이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문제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마커스. 마커스 제가 이제 세 개를 키우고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얘하고 얘하고 얘는 이제 철학기가 있는 그런 마커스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합식을 해주겠다고 제가 이제 이거를 다 뽑았어요. 다 뽑아가지고 아, 이제 꺼냈죠. 화분에서 이제 다, 어, 흙 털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에다가 다 심어주겠다고 세 개를 했는데, 다 못 심겠는 거예요. 자리가 복잡해요. 아, 그래서 이제 두 개만 이렇게 합식을 하고, 이제 원래, 원래 따로 있던 요, 이제 뭐지, 철화, 철화 마커스. 요거는 이제 화분만 바꿔서 조금 큰 화분으로 이렇게 바꿔줬답니다. 아, 그래서 세 개를 한꺼번에 합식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은, 네, 아, 이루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여기 조금 지금 다 각몸이에요, 요거. 어, 잎꽂이로 키워내고 막 그래가지고 다 각몸이라 심기가 어려워요, 요런 애들. 그래가지고 심긴 해놨는데 약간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어, 이제 그 원예용 철사도 부족하고 그래서 좀 한쪽만 지금 살짝 제가 기대놨어요, 뒤쪽으로. 근데 철사도 좀 더 구입하고 이제 또 다시 심어줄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지금 그렇게 어, 헷갈리고 있는 <laughs> 중이랍니다. 아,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심었고, 아, 날씨가 굉장히 흐릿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걸이대에 내놓으려고 하다가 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고생만 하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내버려 뒀답니다. 안 내, 안 꺼내놓고. 어, 오늘은 약간 이제 그런 흐린기가 많고 이렇게 미세먼지가 겁나 많습니다. 아, 이제 또 댁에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바깥 활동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네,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또 아, 저도 살짝 오늘 이렇게 목이 껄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감기도 조심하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또 기분 좋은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